11% 정도.
그럼 뭐해? 어저께 완전 아유 정말. 아유.
그러니까 어제 사실 라인업도 처음에 하기 전에는 야 좋다 그렇고 또 손석희 사장이 직접 진행을 받기 때문에 다들 잔뜩 기대를 하고 봤는데 예이 이렇게
그래서, 네.
나는 아쉬운 게 하나 있었어.
됐어. 예.
유승민 나왔잖아요. 개보당. 자, 개보당의 당수 비슷하게 된 사람이 김무성인데 김무성이 국정교과서 주장했죠. 건국절로 하자. 친일 역사를 지우자 했죠. 지금도 같은 입장입니까? 이걸 누가 왜 안 물어보는 거야. 그리고 NLL 대화록 무단 유출해서 읽은 거에 대해서 개보당 입장은 뭡니까? 이런 걸 물어봐야지. 레디칼한 부분을 탁탁탁탁 물어봐야 되는데 그걸 안 물어봐가지고 전화 뭐 하려고 했습니다. 전화를 하려고 했어. 시민의 목소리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저 정청래인데요.
저 정청래인데요. <laughs> 유승민에게 물어보겠습니다. 국정교과서 NLL 대화록 그리고 친일파 청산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런 거 물어봐야 되잖아.
자, 아쉬운 건 아쉬운 거고 한 분씩 총평해줘봐요.
네.
어제 어떻게 보셨는지. 또 보셨을 거 아니야.
저는 뭐 다른 거는 다른 분들 뭐 다 판단하셨을 거고 저는 이 전원책이라는 분이 종편에 사라질 것 같다는 <laughs> 느낌을 받았습니다.
지금 난리 났더라고요.
그렇게 공분을 살 만한 그런 행동을 어떻게 공인이 그렇게 할 수가 있나. 이거 뭐 저는 정신적인 부분들까지도 의심스럽더라고요. 그분이. 어떻게 생방송 토론회에서 그렇게 무례하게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작정하고 이재명을 죽이겠다고 나왔는데 그게 이재명을 죽이는 거냐고요. 그렇게 무례하게.
본인이 죽었어. <laughs>
본인이 죽었어. 그건 정말 있을 수도 없는 일이에요. 저는 사실 방송을 보면서 그렇게 화나보긴 처음입니다.
아니, 하루 종일 내내 실검에 떠 있더라고요, 진짜로.
제가요, 소리를요, 영어로 해놨어요. 전원책 얘기하는 동안은. 그 영어로 해놓고 그 사람만 해서 다른 데로 넘어가면 다시 소리를 키워서 나중에 너무 화가 나가지고.
썰전 그 게시판에도 하차시키라고 지금 난리가 났는데.
그래서 이 사람 하차예요.
그러니까 전원책은 제 이름이 정청래잖아요.
제가 보기엔 한 달을 못 갑니다.
정청래는 나라장 맑을 청 올래. 나라의 맑은 것이 온다. 그래서 정청래 스럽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제가 지금. 전원책은 반대죠. 시청자 전원에게 책잡혔어. 그래서 그분도
국민 전체 아니고.
전원에게 책잡혔어.
종편에 나가서 이런 거 하세요, 아재 개그.
이런 거 하면 통하나? <laughs> 통하나?
아재겠네. <laughs> 예능 가서 한번 해봐.
자, 근데 이것보다 더 최악이 있었어요, 사실은.
예.
그리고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건 삐처리해 주세요. 진짜 생방송 토론회 가서 김정일, 김정은, 김일성한테 이라고 욕해봐. 실제로 욕한 적 있어요?
했어요, 예.
욕하지 못하지. 그러니까 종북이야. 이렇게까지 얘기했던 사람이에요.
그건 삐처 할 필요도 없어.
그 사람이.
원래 아니, 전원책이 했던 말 내가 바로 틀어드릴게, 지금.
네. 제 말을 그러면 줄여주시고 전원책으로 대신해 주세요.
예. <laughs> 그래요, 예.
대한민국의 국회의원 같으면 나는 최소한 김정일, 김정은 체제를 추종하지 않습니다. 이 말 한마디 하는 것이 왜 그렇게 어렵습니까? 쉽게 말하면 김일성이 김정일을 개새끼냐? 개새끼라고 하면 그 종북 세력 아닙니다.
방송용어를 좀, 예.
만약에 아, 이건 방송용, 아, 김정일이가 그럼 개새끼지, 그럼 개새끼 아닙니까? 그러면 이게 왜 방송용으로 나쁩니까? 만약에 그런 대답을 못하고 피한다면 그 종북 세력이죠.
답변 좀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네.
자유민주주의를 정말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제가요.
밤새워서 토론합시다. 자유민주주의에 대해서요.
자, 우리 전 변호사님.
어머 세상에.
그런 식으로까지 생방송에서 공영방송에서
근데 그런 사람을 왜 거기다가 불러요?
그것도 종편 상업주의죠.
상업주의 그 사람이 무슨 유시민 아니면은 김구라 아니면은 그 사람이 떴겠습니까?
저는 사실 굉장히 이제 그 연륜과 경험과 학식과 이런 그 덕망이 높으신 분들이 나오셨기 때문에 좀 수준 높은 대화가 됐으면 좋겠다 그랬는데 그 정도는 안 된 것 같아요.
네.
아쉽고 정말 그 면면들을 등장인물들의 면면을 볼 때 아 이거 정말 여기서 했던 그 여러 가지 내용들에 대한 수준 높은 토론이 이루어지고 그게 우리나라의 정책 앞으로 대선 공약으로 연결되면 좋겠다 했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싸움으로 연결돼가지고 어찌 보면 그게 누군가의 의도는 설마 아니겠죠?
네.
그건 아니에요.
뭐 싸웠다기보다 일방적으로 한 사람이 뽑은 건데 총평.
네. 저도 이제 생방송 토론 진짜 많이 나가본 사람인데 전원책 같은 그런 사람이 있으면 대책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녹화 같은 경우는 딱 끊고 아, 그러지 맙시다 하고 되는데 생방송이니까 그냥 러닝타임이잖아요 지금.
그렇죠. 예.
대책이 없어요.
알면서도 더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그분이 좀 취했던 것 같아요.
미스캐스팅이야, 미스캐스팅.
취했던 것 같아요. 뭐가 취했냐면 자, 설전에서 좀 잘 나가고 뭐 프로 또 하나 뭐 종편에서 받고 그러니까 아나무인 기고만장. 한 흥분 상태에서 그렇게 해도 된다라고 생각했나 봐요.
그리고 이 시장한테 그렇게 공격하는 것도 이유가 있어요. 아까 저 종현이 얘기한 본인이 TV조선에 진행하는 거 있잖아요.
네. 네.
거기서 이 시장하고 둘이 했는데 발렸어.
아, 진짜.
아, 그랬어요?
발렸. 그래가지고 그걸 아마 계속 품고 있었을 거야. 그래서 오늘은 내가 한번 해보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아, 그래요? 그전에도 그게 있었구나.
네. 그래서 아마 더 심하게 공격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저는 총평을 한다면 사실 유시민이 빛났던 저는 시간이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유시민 작가가 이제 이재명 시장하고 유승민 의원하고 둘 다 해명의 기회를 줬는데 둘 다 그걸 못 하더라고. 그리고 그 상황, 생방 상황에서 그 손석희 사장이나 이제 유시민 작가나 그리고 이재명 시장 같은 경우들도 사실 그거 참기 참 어렵잖아요. 저 같으면 아주 냉정하게 닥치세요 했을 것 같아. 난 진짜 그만 좀 하시죠. 혼자만 나와서 말씀하시는 자리는 아니지 않습니까? 나는 했을 것 같아. 화내지 않고 그냥 그만하시죠.
그러면 다음에는 손혜원 의원하고 저랑 같이 나가자고.
이렇게. 안 돼. 안 부를 거야.
같은 편으로.
아무도.
네, 어제 손석희 앵커도 사실은 본인도 많이 기대했을 것 같은데 본인이 실망하고 화를 좀 난 것 같아요.
아무도 안 부를 거야. 굉장히 화났을 거예요. 근데 전원책을 모르고 썼다는 건 잘못이죠. 그 사람의.
그러니까 그 전원책 변호사도 아마 그 요즘에 주가가 뜨다 보니까 더 올라, up돼서 그런 거 아닌가 싶은데.
작정하고 나왔어요. 튀어보려고. 아, 근데 너무 심했어요.
자, 그 내용 면에서 하나만 짚어봅시다. 그렇게 전원책 변호사가 난리친 거 하는 나주가 그 10대 재벌의 실효세율에 관한 공방이었어요.
그러니까 누가 맞았어요?
그러니까 이 시장 얘기하니까 자기가 맞다.
난리를 치고.
그런 적 전혀 없다. 잘못된 뭐 자료다. 이렇게 했는데. 자, 우리 저 법률가인 손변희 얘기해 주세요.
네. 이게 실효세율이라는 거 용어 자체부터 약간 애매하기 때문에 좀 혼란이 생길 수 있는 것 같아요. 게다가 이제 그 실효세율이 법인세의 실효세율이 전체 그 세전이익에서 기업이 실제 부담한 법인세의 비율을 말하는 거라고 정의를 어렵게 할 수 있겠는데, 근데 이게 이 계산 방법이 좀 기준이 정의는 하나라고 해도 계산 방법이 되게 여러 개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제가 그 부분의 전문가는 아니지만 계산 방법이 여러 개가 있기 때문에 수치가 되게 다르게 나올 수 있다 라고 하고 있고, 그런데 이제 그 어제 논란이 있었던 건 이제 그 이재명 시장이 말했던 법인세 실효세율이 11% 정도라고 얘기했잖아요.
예.
몇이라고 했죠? 예, 12.3.
11%, 12%.
예, 12.3.
예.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전원책 변호사께서는 이거는 있을 수 없다.
예.
그런 적 없다라고 굉장히 강력하게 공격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설전이 벌어졌는데, 그렇습니다.
역사상 있는 적 없다. 그랬죠.
설전이 벌어졌는데 이게 그 후에 이 자료를 보니까 뭐 여러 신문에서도 이제 그 팩트를 체크했고 또 이제 그 JTBC 뉴스룸에서도 팩트를 체크 이제 뭐 한다 그러는데 결국은 어찌 보면 둘 다 맞고 어찌 보면 둘 다 틀리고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그 이재명 시장이 얘기했던 그 수치 자체가 틀리진 않았다라는 정도는 볼 수 있겠고, 다만 또 전원책 변호사가 말했던 그 주장도 완전히 틀리다고 또 치부할 수는 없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그런 계산 방법도 있다. 따라서 애초에 전제가 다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재명 시장은 10대 재벌이라고 그랬고 전원책 변호사는 그 얘기가 없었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불필요한 논쟁이 발생했던 거 아닌가 싶은데, 일단 제일 중요한 부분은 이재명 시장이 말했던 부분이 역사상 없던 것이고 틀린 내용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다.
예.
근데 그 부분은 전원책 변호사가 간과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들 논리에 맞게끔 논거를 끌어오는 거, 뭐 이런 건데, 전 변호사가 워낙 난리를 치면서 그건 아니라고 공격을 했기 때문에 문제가 이제 발생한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 손혜원 의원은 그 전원책 변호사 조만간에 아웃될 것 같다고 했는데, 그거 좀 지켜봅시다. 아웃.
저는 분명히 아웃될 것 같아요. 이건 뭐 시민들이 이렇게 보고 민낯을 봤죠. 그러니까 그 얘기 중에서 전 댓글 중에서 제일 그 공감이 가는 댓글이 그 썰전에 그 편집으로 미화돼 있었던 거죠.
예. 됐다.
그 사람 이미지가. 그러다가 그날 그냥 생방에서 민낯이 다 드러나서 이제는 끝났다라는 얘기들을 하는데 저도 저런 사람을 어떻게 봅니까?
아니, 김구라 씨도 그런 말 한 적이 있어요. 전원책 변호사 생방하시면 안 된다고. 그런 얘기 한 적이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본인이 계속 봤을 거 아니야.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
이건 최악의 어제는 백분 토론이었어요.
예. 근데 손변 방금 만나고 오지 않았어? 전원책 변호사?
예, 모 방송사 대기실에서 잠깐.
어디
잠깐 만났어요?
예, 잠깐.
방송사에서 대기실에서
종편이지 뭐.
예, 그렇죠. 예, 종편에서.
같이 프로 하는 건 아니고,
네네, 네네.
그 분위기 어떻던가요?
분위기요? 약간 평소보다 좀 조용하신 것 같습니다.
<laughs> 좀 쭉 물어보지 어제 그랬어요 이렇게.
네? 아니, 물어볼 수가 없는 분위기였습니다.
아 그래요?
네.
<laughs>
예, 조용하셔가지고, 예, 조용히 있다 왔습니다. 저도.
예. 그리고 뭐 사실은 그 대기실에서도 한번 엄청 짜증을 냈다 그래요. 그 강지영 아나운서.
아,
우리 강지영 아나운서 때 왜 그렇게 화를 냈는지 엄청 화를 내가지고.
보면 짜증 낼 수 없는데.
그죠? 근데 엄청 짜증내더라고.
아, 그분 좋은 분이에요?
네?
강지영 아나운서 좋은 분이야?
아, 좋은 분이죠. 예.
아, 그래요?
요즘 인기 끌고 있죠. 예, 예.
JTBC 아나운서예요?
예, 맞아요. JTBC 아나운서.
모르세요?
몰라요, 나는.
한번 보시면 짜증 안 내실 겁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저는 근데 이가혁 기자 있잖아요. JTBC.
네.
정유라 그 집 앞에 뻗치기 하다가.